왜 나보고 웃어? 너무 웃겨. 어, 크게 보니까 더 이상하네. 아, 아.
아, 네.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찾았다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
반가워요.
아니, 여러분 반응 좀 해줘.
반가 반가.
네, 할 수 있으면서.
자, 아니, 오늘 또 이렇게 사보 팬싸를 진행하게 되었어요, 여러분.
그러니까.
우리 이제 선선해진 날씨에 즐거운 이야기 담소 나눠봐요. <laughs> 시작해볼까요?
저는 쌍화탕 한 잔이요.
그럴까요?
네. 아니, 나 너무 아린이에 비해 눈이 너무 흔히 말하는 개눈 있잖아. 개눈 같아.
저희 신분증이랑 사인지 준비해 주시고요. 휴대폰이랑 두 자리 나와주시면 될게요.
자,
안에랑 밖에랑 비교가 이제 안이 더 높지 않아요? 밖에가 너무 막 튀기지 않아요?
바쁘다 바빠. 바쁘다 바쁘다. 나 이제 왕관 다 찍었지? 다음 다음 할게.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이걸로 해보자. 뭐야? 우리 이것도 뽑아야 돼? 뭐 어떡하냐? 어, 바쁘다 바빠. 저기 앉아야 되겠다. 안 되겠다.
아, 모자도 있네.
어야.
어떻게
요리사 뭐야? 이렇게 해서?
야, 나 이거 좀 네, 오늘은 어떤 요리를 해드시는 거죠? 아이고, 케이크, 케이크?
이거 뭐지 이름? 아? 생크림. 생크림?
생크림인 건 알지. 아니, 이거 이름이 뭐냐고.
그래, 짤주.
짤주머니.
커피 파티시엘이야?
꾸삐 파티시엘입니다. 근데 우리 멤버들 다 어디 갔지? 아, 다들 뭐를 이렇게 이- 어디 입으러 갔나? 이야,
뭐가?
네. 아유.
원래 약간 이거
나이스 캐치.
아니야, 언니 그거 그 부리를 대야 돼. 왜 저래?
승희처럼 한 명씩 저기 찍게 그냥. 여기는 여기 포토존이래 여기. 우리 승희를 기점으로 한 명씩 찍게요.
나 이거 떨어질까? 나 이거 떨어질까 봐 아무것도 못하겠어.
지금 잡고 있어. 어, 야 승희 예쁘다. 어,
귀엽다.
어.
어머 어머. 아니 아니 우리 왜 우리한테 왜 우리한테 눈빛 flirting을 하는 거야?
이제 다음 다음 가세요 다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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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어, 어. 야, 근데 진짜 얘들아 모이자 진짜. 네. <laughs> 여기 가운데로 와.
야, 이제 그만 짜증나게 하고 모여.
어. 아! <laughs> 그만 놀고 모이자.
한 명이 지금 옷을 갈아입고 있는 관계로 지금.
그래, 유빈 가운데서. 유빈이, 유빈이 한번 찍어. 유빈이 아까 못 찍었으니까. 어, 우리 유아 다음에 찍고. 이제 아린이 또 찍고. 아, 나도 애들 예쁜 사진 많이 남기고 싶어.
찍어!
아니, 나는 괜찮아.
찍어! <laughs> 찍어버려.
어, 미연이 없다.
야!
야! 하찮은 자식. 그 하나씩 끼고 오세요.
애기야? 왜 이래?
네, 여기로 오실게요.
네.
네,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추첨.
추첨!
추첨을 시작할게요.
네. 와, 근데 진짜 우리 더럽게 말 안 듣는다.
그니까. 아니야, 착해. 우리 애들. 네.
하지만 듣기 싫은걸?
아, 이게 뭐 추첨이에요?
폴라. 맞죠?
추첨.
아니야?
아니에요? 뭐, 뭐 추첨이에요?
맞잖아!
아닌데?
아, 이거 다 주는데 또, 또 있는 거야.
어.
다른 거야.
포토카드래요.
아, 포토카드래.
자, 내가 뽑아보겠어. 나의 포토카드는 과연 누가 가지게 될 것인가? 이십구!
와! 축하해. 유빈이. 어. <laughs>
자, 여러분 반응해주세요. 육 번!
육 번!
예!
하나 더.
하나 더. 한 사람당 두 개씩이래.
아, 그렇죠. 오! 이 번! 헤이! 헤이, 반응 약해, 반응 약해. 다시 한 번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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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이 번!
야, 리액션 반응.
아니, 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요.
오케이.
나 한 명 더 뽑을게.
다음 준비해.
십칠 번!
아, 근데 누가 봐도 최선의 리액션이었어. 진짜.
야, 미안하다.
팬분들 많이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 우리가 반응을.
아, 미안해.
십 번! 와! 활짝 웃어!
강압적이야.
삼십 번!
활짝 웃어.
아니, 좀 무서웠어, 방금.
자, 자, 자. 다음 누구? 네, 제가 주장 한 번에 뽑을게요.
미연이.
자, 첫 번째 이십이 번.
솔직히!
미연이가 미연이 뽑았네.
미연아 축하해.
아니, 왜 실명 공개해?
미안해요.
아니, 왜 실명 공개해?
내 아니, 미연이가 미연이에게. 내가 나한테 보내준 거예요.
괜찮아요? 실명 공개된 거 괜찮아요?
자, 다음 십육 번. 오케이! 축하드려요. 아주 아주 축하 축하. Congratulations.
미연이.
홍양이.
미연이.
축하드립니다. 십이 번. 와!
오, 양옆으로.
다음
자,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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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아, 소리 조금 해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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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미라.
어?
축하드립니다. 십구 번!
오! 축하해요. 아우, 말이 없어요.
야, 우리 아린이 이제 마지막.
아린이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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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아, 교복이야?
저는 십팔 번.
어휴.
와!
어, 무근?
축하. 축하. 무근? 왜?
이거 당첨되는 것도 힘들어할 것 같아, 리액션 때문에.
자, 이십오 번.
좋았다.
예!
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와. 네, 이제 어, 포토카드 추첨도 이렇게 마쳤고요. 아, 뭔가 우리가 지금 시간이 또 많지 않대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네네. 어.
저요?
네.
좋아요?
아, 저 무슨 말 하면 되죠?
자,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어, 저 이런 거 참 어색한데 여러분 알아서 귀엽게 봐주시고요. 제가 멘트 한번 할게요, 그럼. <laughs> 어, 오늘 와주신 서른 분 <laughs> 어, 서른 분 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얼굴 마주보면서 즐거운 시간 만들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오늘 제가 말이 없었다고 하는데 전 되게 내적 환호를 많이 질렀고요. <laughs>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인사이드.
사랑해요.
감사합니다.
내적 환호. 우.
다 같이.
와, 누구야?
자, 이건 외적 환호.
그러면 우리
좋습니다. 그럼 이따가 영상 그 통화
네.
음.
팬사인회에서도 볼 수 있는 그리즐 또 보고요.
맞아요.
또 우리 다음 주에도 또
네.
또 만나.
꼭 만나요, 여러분.
아, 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여러분, 날씨가 되게 변덕스러워요.
안녕. 어.
그러니까 겉옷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감기 조심하세요. 알겠죠?
네.
아프지 말아요, 우리.
네. 그러면 우리 인사할까요?
약속.
네.
네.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.
오마이걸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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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나가기? 일로 나가. 일어나야 돼.
이따 봐, 유진아. 유진아. 이따 봐. 성경아, 이따 봐. 이따 봐. 이따 봐.